여러분 어, 살아가시다가 때로 어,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것을 잃었다가 어, 다시 찾게 되었을 때 그때 기쁨 이런 거 아마 한 번씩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어, 조금 뭐 우리가 또 아이를 또 잃어버린 경우도 있죠. 예. 그건 이제 다음 주에 이제 하기로 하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소중한 것을 잃었다가 다시 찾은 그 주인들의 기쁨을 비유로 해서 복음을 설명하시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오늘 먼저 본문 일 절을 보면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예수님께 가까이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과 또 다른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바로 이 절에 나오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일 절에 있는 이 <clears throat> 세리와 죄인들과는 또 다른, 이들은 도리어 그들을 비난하고 정죄하고 멸시하면서 예수님조차도 비난하고 있는 이 두 부류의 사람들, 이 사람들이 나옵니다. 먼저 일 절에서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왔다라고 하는 이 말을 보면 그들이 예수님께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또 하나님의 나라를 영접하고 받아들였다, 이런 의미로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과 함께 앉아서 거기 모여서 그 자리에서 같이 밥도 먹고 그 자리에 함께 있긴 했지만 그들에게는 예수님께 대한 믿음이 없었습니다. 또 율법의 가장 핵심 강령이라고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 다음 이웃에 대한 사랑, 그들은 이런 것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세리들과 죄인들이라고 여겨지는 사람들을 볼 때 이들은 사랑하는 마음보다 판단하고 정죄하고 무시하고 조롱하고, 그래서 그들은 자기들과는 레벨이 다르다, 격이 다르다, 이런 식으로 서로 나누면서 그들을 정죄, 판단, 멸시하면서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앉아서 식사하시는 것에 대해서 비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시고 예수님은 오늘 이 두 가지 비유, 우리가 다음 주에는 잃어, 잃어버린 아들, <clears throat> 탕자의 비유까지 해서 이렇게 세 가지 비유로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은 이 두 가지 비유를 가지고 잠시 말씀을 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보시고 무엇이 참된 것이냐, 무엇이 참된 믿음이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가를 그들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비유, 이 잃어버린 양과 그리고 잃어버린 드라크마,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으시고 죄인들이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시고 그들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본심, 이것을 지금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율법이 주어져 있었고 그들은 이 율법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겼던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이들은 말하자면 당시에 유대교, 유대 사회의 지도자들이죠. 선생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들은 하나님의 율법의 뜻이나 의도와는 전혀 다르게 도리어 자기네들이 하나님의 율법의 판단자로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 심지어 예수님조차도 판단하고 그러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이 비유들을 통해서 그들이 얼마나 율법을 오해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얼마나 그들이 오해하고, 그래서 율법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은 하지만 하나님께 대한 그릇된 신앙을 갖고 있다는 것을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보여주시는 겁니다. 먼저 이제 사 절에 보면 예수님은 이 양치기, 양 일백 마리를 들에 풀어놓고 목축을 하고 있다가 이제 이 양 한 마리를 잃어버린 목동에 대해서 비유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자는 일백 마리 가운데 한 마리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흔아홉 마리는 들에다가 두고 그 잃어버린 한 마리를 찾으려고 계곡이나 들이나 숲이나 이런 데로 샅샅이 찾으면서 그 양을 찾으러 다닌 거예요. 참 목자는 자기들의 그 양을 얼마나 아끼겠습니까? 오늘날에도 그러할진대 이천 년 전이면 그 당시에 이 양이라고 하는 거는 얼마나 귀하겠어요. 요즘 말하자면 소 한 마리 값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그 정도로 귀한 그런 양이었죠. 그런데 그 가운데 한 마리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한 마리를 찾으려고 이리저리 다닌 거예요. 근데 아흔아홉 마리는 어디 있습니까? 아흔아홉 마리는 지금 들에서 풀을 뜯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목자는 그 아흔아홉 마리는 걱정하지도 않고 잃어버린 한 마리를 지금 어쨌든 찾으려고 애를 쓰고 있는 거죠. 그런데 드디어 찾은 거예요. 드디어 어느 숲 속에서 막 갈 길을 몰라가지고 방황하면서 막 울부짖고 주인 나 여기 있어요, 주인 나 여기 있어요 이러면서 얼마나 맹맹하고 소리를 질렀겠어요. 또 주인도 아마 소리를 냈겠죠. 점박아 어디 있냐 <laughs> 이러면서, 예? 우렁이 어디 있어 이러면서 막 또 목자가 소리를 내면 이 또 양은 습성이 그 주인의 음성을 또 알아들어요. 막 그 숲속에 얼마나 맹수들, 이리들, 예? 얼마나 야생 동물들이 많았겠어요. 그러면 양은 두려워가지고 소리도 못 내요. 무서워서. 그런데 주인의 소리가 들리니까 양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 주인님 나 여기 있어요 이러면서 매 하니까, 예? 또 이 주인이 그것을 너 점박이 이 녀석 어디 갔었어 이러면서 이 점박이를 너무 좋으니까 이제 막 들러매고 오는 거예요. 자, 바로 그 잃어버린 소중한 것을 되찾은 그 기쁨, 바로 예수님이 이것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과는 달리 유대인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소위 유대 종교의 지도자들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전혀 무관심한 거예요. 전혀.
아, 여러분, 아, 뭐 제가 뭐 사회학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 종교와 사회는 사실 떨어질 수 없습니다. 사람의 본성은 기본적으로 종교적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사람은 기본적으로 종교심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 자체는 사실은 뭔가 큰 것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의 특별한 언약을 그들에게는 베풀어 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렇게 해서 그들을 불러 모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죄인이 하나님을 믿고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죄인들이 모인 곳이다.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죄인들의 모임. 그 죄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죄사함을 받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구약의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도 사실은 아담 안에서는 모두가 다 온 인류와 함께 한 가지로 죄로 말미암아 부패하고 타락한 죄인들이었고 영적으로도 그들 모두는 다 사망의 상태 가운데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자비하심과 선하심과 은총으로 이 언약을 값없이 그들에게 베풀어 주시고 택하셔서 그들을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삼아 주셨던 겁니다. 그게 바로 유대인들이에요. 그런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율법 아래에서 하나님을 섬길 때 당연히 그들은 자기들을 값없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 삼아주신 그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그리고 늘 값없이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해서 늘 겸손하고 이렇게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지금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런 자들을 향하여 오늘 예수님은 이 잃어버린 양의 비유를 통해서 이제 오 절, 육 절 하반절에 보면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라고 말씀하면서 그 벗들과 이웃을 다 불러 모아서 잔치를 했다. 여기에서 잔치란 뭐 말 그대로 이제 기분이 좋으니까 한턱 내는 거죠. 야, 내가 얘 찾아다니느라 애먹었는데 내가 드디어 찾아서 발견했어. 그래서 친구들과 그 기쁨을 함께 나누려고 이들 모두를 다 불러서 함께 식사 초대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죄인들을 이와 같이 기뻐하신다. 오늘 예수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들으려고 가까이 나온 그들, 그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을까요? 판단하고 정죄하고 조롱하고 멸시하고 비난하고 이런 마음이었을까요? 전혀 그런 마음이 없어요, 이 사람들은. 비록 세상 사람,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반역자이고 죄인들이다 이렇게 손가락질을 당했을지라도 지금 이들의 상태를 보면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예수님 앞에 나올 때 아무런 자기 자신의 의를 내세운다든지 자기를 내세운다든지 이런 모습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일 절 말씀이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왔다는 거예요. 말씀을 들으러 왔다는 것도 좋은데 그보다 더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려고 가까이 나왔다는 거예요. 저는 이걸 보면서 그들의 마음을 좀 생각을 해봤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갈급했겠습니까? 이들이 하나님 말씀을 갈급하게 여겼다는 건 뭔 의미일까요? 영적으로 메마르고 갈급하다 이 말인 거예요. 하나님의 의를 사모했다는 말인 거예요. 그런데 그런 영적이고 하나님의 의를 사모하고 갈급했던 그 사람들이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누구한테 왔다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말씀을 가까이서 듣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그렇게 섬기고자 하는 마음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들으러 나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을 바라보는 예수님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목사도요, 참 어떨 때 보면 성도들 가운데에도 아주 마음이 가는 성도들이 있어요. 어떤 성도는 교회를 오래 다녀가지고 뺀질뺀질 해줘가지고, 예? 매너리즘에도 빠지고 모든 교회 일들도 자기가 이제 다 알아. 이제 저 목사님 설교도 들어보면 어느 시, 어느 시간 어느 타이밍쯤 되면 그 얘기 나온다. 아, 이제 결론 나올 때쯤 됐다. 이러면서 앉아가지고는 그러고 있으면 여러분 하나도 은혜 못 받죠. 예? 그리고 목사님이 설교 시간에 무슨 예화를 썼다든지 어떤 표현을 썼으면 그것도 어떤 성도들도 집에 가가지고 그걸 또 인터넷에도 검색을 한대요. <laughs> 그래가지고는 실제로 그런 내용이 있는지 아니면 또 우리 목사님이 혹시 설교를 또 어디 또 남의 것도 카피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무단으로 도용해갖고 남의 설교 가지고 와서 하는 거 아닌지 이래가지고 또 설교문을 또 검색을 해가 또 찾아본대요. 그런 사람도 있답니다. 뭐 우리 교회야 <laughs> 당연히 그런 분이 없죠. 근데 어떨 때 보면은 참 그런 얘기들을 들어요. 근데 동일한 교회와 예배를 드리고 있는 가운데에도 어떤 사람은 아주 벌써 심령이 가난한 거예요. 마음이 애통한 거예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거예요. 그래가지고 교회 나와가지고 벌써 하나님 말씀 듣고 싶은 마음에 그 마음이 상하고 지쳐 있어요. 그리고 그 영혼에 뭔가 생수를 마시고 싶어서 목이 말라가지고 영혼에 그래가지고는 막 간절한 기대와 소망 가운데 이렇게 예배를 나와 있는 거예요. 자, 누가 은혜를 받겠어요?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찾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의 의를 사모하고 거기에 매달리고 그렇게 해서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과 은총과 복을 누리기를 원하는 그 사람이 은혜를 누리는 거죠. 바로 이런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온 세리들과 죄인들을 예수님이 지금 측은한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그들을 지금 바라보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한테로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원하고 그렇게 해서 나온 그들의 영혼, 메마르고 갈급하고 상하고 세상에는 죄인이라고 지탄받고 멸시받고 특히 이 율법의 종교였던 당시 유대사회, 유대 종교, 유대 문화, 그들 속에서 이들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런 그들이 예수님을 보자 예수님 앞에 자기들의 마음을 다 내려놓는 거예요. 예? 자기야, 자기가 그동안 막 이렇게 안에 웅크리고 있었던 자존심, 자만심, 자기 자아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예수님 앞에 다 내려놓고 나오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이 그런 모습을 보고 그들을 측은히 여기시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과 함께 하기를 좋아하실 때 정작 유대인들은 그들을 비난하고 있었다. 하나님의 마음은 조금도 개의치 않고 그저 자기들이 율법의 판단자가 되어가지고 그들을 죄인이라고 조롱하고 멸시하면서 그러면서 정죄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 절에는 이제 어떤 여자가 열 드라크마 가운데 한 드라크마 동전 하나 잃어버린 거예요. 이것은 당시에 보면 은화입니다. 은화. 은화 한 전. 이 은화 하나가 당시에 한 드라크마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드라크마를 오늘날의 화폐 가치로 이렇게 해보면 이제 하루 품삯에 해당되는, 말하자면 뭐 그냥 일반 뭐 노동자들 한 십오만 원 정도, 뭐 이 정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적은 돈은 아니에요. 한 십오만 원을 잃어버렸다 치면 이 은화 하나를, 그런데 열 드라크마를 갖고 있다가 그 중에 하나를 잃어버린 거예요. 어쩌다가 그냥 땡그랑하고 떨어져 버렸는데, 아유, 이게 도대체 어디 갔냐. 분명히 열 개 있었는데, 예? 아홉 개밖에 없네. 이러면서 그 하나를 찾으려고 집안을 꼿꼿이 다 뒤진 거예요. 그래서 팔 절에 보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고 찾아내고 <laughs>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예? 옛날에는 뭐 실내에 이렇게 밝은 불도 없으니까 실내에서 잃어버리면, 예, 또 어두우니까 또 등까지 또 불을 켜가지고 대낮이라도, 그죠? 그렇게 해가지고 또 잘 안 나오니까 빗질을 다 하는 거죠. 싹 다 쓸어보는 거죠. 예? 그런데 드디어 찾은 거예요. 얼마나 기뻤겠어요. 여러분도 그런 경험들이 있으시죠, 그죠? 예? 도대체 어디 갔냐? 예? 저도 그런 경험들이 더러 있어요. <laughs> 더러. 예.
자, 그래서 이번에도 이 여인도 그 한 드라크마를 찾고 난 다음 기뻐가지고 이제 구절에 보면 벗과 이웃들을 불러서, 야, 기분이 좋은 거야. 내가 오늘 한턱 쏠게. 야, 내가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오늘 십오만 원 다시 생겼어. 어? 내가 한턱 낸다. 이러면서 또 이렇게 기쁨을 함께 나누는 거죠. 자, 여러분, 이 예화를 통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 죄인들을 결코 멀리하거나 배척하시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간절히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돌아왔을 때 하나님은 결코 그들을 외면하거나 그들을 배척하시지 않는다. 응? 죄인이 하나님께 돌아오면 들에 있는 아흔아홉 마리의 양보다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은 그 한 마리의 양을 다시 찾은 그 기쁨처럼, 잃어버렸던 동전을 샅샅이 집안을 다 뒤졌다가 결국은 찾아낸 그 기쁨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그렇게 좋아하신다, 이 말씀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면서 여러분, 바리새인들의 문제는 항상 여기 있습니다. 율법 앞에서 자신들도 하나님 앞에 불의하고 온전치 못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늘 상한 마음, 갈급한 마음, 애통하는 마음, 상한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의로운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 앞에서도 자기 자신들의 의를 드러내고 자랑하고 자기가 의롭다고 생각하고 있었고, 그런데 이런 그들이 오늘 세리들과 당시의 죄인들이라고 불리는 사람들, 그런 부류들을 봤을 때 그들을 도리어 율법의 자리에 앉아서 판단하고 조롱하고 비난하고 심지어 그들과 함께 대화를 나누고 함께 즐거이 어울리는 예수님을 보고 그들을 정죄하고 있었다, 이 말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바리새인들을 보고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지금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런 죄인들을 찾고 계시는 거예요. 잃어버린 영혼을 찾으시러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의 목자이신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양들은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으러 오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잃어버린 영혼들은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그분의 음성을 들으면 반응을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들 영혼 속에는 하나님의 의에 대한 사모함과 갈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 신앙생활 하시는 모든 성도들은 날마다 날마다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내가 의롭다, 나의 의를 내세운다, 내 행위를 의롭다고 여긴다. 그렇게 되면 그때는 벌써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가 나서고 율법의 판단자가 되고 그때부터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멸시하고 정죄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진정 하나님께 대한 갈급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날로 하자면 복음 듣기를 사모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는 거예요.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가 교회 나올 때도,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전에 나올 때도 이런 마음이 필요합니다. 항상 우리 마음 속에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 말씀만이 내 영혼의 진정한 생수요 생명이 되고 그 말씀만이 내 영혼의 진정한 만족과 기쁨을 준다. 이런 겸손한 믿음으로 나오면 하늘 아버지께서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은 기쁨처럼, 또 잃어버렸던 한 드라크마를 다시 찾은 그 기쁨처럼 우리를 기쁘게 받아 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와 같이 하나님은 잃어버린 영혼을 찾으시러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는 자들마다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생명을 주시고 빛을 주시고 그래서 소망을 주시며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하여 참된 복음의 평안과 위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정작 예수님 앞에서도 자기의 의를 내세우고 하나님의 율법 앞에서 자기의 부끄러움과 수치를 알지 못하고 자기의 의를 내세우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결코 만날 수가 없고 하나님의 사랑도 결코 경험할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여, 우리에게 겸손한 마음을 주셔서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늘 겸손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서 떨림과 하나님 앞에서 늘 겸손함으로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을 때에 기뻐하고 그 기쁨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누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바로 그것을 기뻐하고 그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으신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온전한 마음과 겸손한 마음으로 영광 돌리는 복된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